안철수 씨가 국민의당 당대표에 출마를 하겠답니다.
안철수 씨가 안철수했네요.
그렇죠. 안철수였죠. 당 살리자는 절박함에 당대표를 출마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설마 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나라.
와, 상식적인 나라를 만들자고 우리가 그렇게 목소리 높여 애쓰는데 이 양반은 거꾸로 가고 있어요. 아니, 당대표 선거 출마하면서 안중근의 심정으로 출마했대요.
결코 제가 살고자 함이 아닙니다.
비슷해. <laughs>
우리 당을 살려야 한다는 절박함 때문입니다. 지난 100여일간의 괴로운 성찰의 시간은 물러나 있는 것만으로 책임질 수 있는 처지가 못됨을 깨우쳐줬습니다. 당을 바라보는 국민의 눈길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당 자체가 사라질 것 같다는 위기감이 엄습하고 절망과 체념이 당을 휩쓸고 있습니다.
뗐지?
안철수 씨가 오셨네. <laughs>
제가 갑철수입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건 좀 너무 저질이에요.
어쨌든 지금 국민의당 국회의원이 한 8, 9명이 넘네요. 9명이 넘는 9명이 반대의 기자회견을 또 바로 했네요. 이어서 12명이 넘었나요?
12명이요, 12명. 네.
당내가 좀 시끄럽게 생겼네요. 그죠?
이걸 보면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예요. 호남 쪽 국회의원들은 대부분 반대.
네.
그러면서 지금 호남파와 안철수파 이게 이제 급격히 갈라지는 분위기고, 요거를 잘 자기들이 봉합해서 가면 모를까, 이걸 안철수 스타일대로 그냥 가면은 당 깨지는 쪽으로 가겠죠.
네. 그래서 그 트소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가겠죠. 바른국민당.
그 뭐 안철수 자체가 자기 당을 바른당이나 이런 쪽으로 갖고 갈 생각은 저는 없어 보이고요. 호남은 어차피 그쪽 사람들과 굳이 합체될 이유가 없어 보이고요. 다른 당과의 합종 연횡은 당분간 지방선거 때까지도 저는 사실상 가능하지 않다고 봐요.
어쨌든 지금 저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해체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적당하게 존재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적어도 문재인 정부가 개혁을 어느 정도 이룩할 때까지, 더 나아가 내년 개헌을 민주진보 세력들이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갈 때까지만이라도 존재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만약에 홍준표가 지금 개거품을 물고 바른정당을 없애려고 한 이유가 바로 양당체제를 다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양당체제의 폐해를 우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당제가 맞다. 지금 국민 정서에 맞고 촛불 정신에 맞다고 보고, 만약에 다당제가 안 된다고 한다면 조금씩 조금씩 고사돼야 되는 게 맞다. 시간을 오래 두고. 그런데 이번 안철수 당대표 출마 선언과 함께 적어도 국민의당이 한 20석 정도는 나오는 게 좋다. 너무 많다, 국민의당에. 40석이 너무 많아서 <laughs> 20석 정도로 바른정당과 적당하게 좀 맞춰주고, 이게 지금 안철수가 왜 나올 수밖에 없냐면 내년 지선 때문에 그래요. 지선 때 어느 정도 지지율과 그다음에 그 당의 소속 지자체장들을 당선시켜야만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런 위기의식에 당을 살리겠다고 나오는데 그 위기의식이 결국은 당을 붕괴시키는 과정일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서 염려는 되지만 어쨌든 일부 지역이라도 움키고 있어야 문재인 정부의 개혁 정책이 오히려 힘을 받는다.
안철수 입장에서 자기가 전당대회 같은 거 안 뛰고 그냥 야인으로 묻혀 지내면 국민의 당이 안철수의 당이라고 하는 일반적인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당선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은 사실 안철수보다 훨씬 정치적 무게감도 있고 더 선배들이에요. 그냥 지금 죽어 지내는 거지. 정동영 천정배가 그런 케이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떤 때까지 갈 수 있냐면은 그런 세력들이 이제 국민의당을 주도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말해서 저는 더불어민주당과의 합당 또는 거의 연대에 가까운 정도의 그 정치 지형이 만들어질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안철수 설 자리가 다음 돌아올 때 아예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안철수가 출마선을 잘했다 이렇게 박수를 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안철수가 당대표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정치적으로 거의 사망 선고 받는 거죠, 뭐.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인간이 된 거지, 안철수가. 그러면 집에 가면 인간이 집에 가지 않아. 한 20명 데리고 나간다니까. 또 새로운 당 지가 대빵하려고 당으로 또 들어가.
그리고 노원병에 또 출마해.
그렇지.
<laughs>
그렇게 되는 거야.
그건 노원병에서 박살나지 뭐 또.
아니요, 그건 나중 얘기고. 그래서 저는 안철수가 고를 잘했다. 그리고 나와서 현명한 국민의당 당원들이 안철수를 떨어뜨려야 된다. 저는 그런 주의입니다. 그래서 또 당을 자기가 한 20명 데리고 나가서 새로운 당을 만들어서 거기서 짝 먹으면 돼. 그렇게 다당 구조로 자꾸 다당 체제로 가는 게 저는 좋다. 왜 그러냐면 제가 우려한 건 뭐냐면요. 더불어민주당하고 합당을 하면요. 지역에서 분란이 일어나요.
합당은 안 될 거고요. 예.
그래서 지역위원장들이 이 당들은 굉장히 권력이 세거든요. 근데 이미 국민의당이 호남에서 일부 조직이 완성돼 있어요. 그런데 다시 더불어민주당 합치면요. 지역위원장들이 피 터지게 또 싸우고 분란이 또 일어나요.
그럼요. 예.
예, 또 일어나기 때문에 개혁에 발목을 잡힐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냥 받아두지 말고 그들은 그대로 살아가게 놔두는 게 나은데 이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한 20석, 20석 쪽으로 쪼개서 한쪽은 이제 더불어민주당과 파트너십을 좀 갖는 게 좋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철수가 좀 비판받는 지점에 사실은 그 지금 국민의당 지지율 바닥의 원죄가 안철수잖아요.
예.
그러니까 안철수가 잘못한 거예요. 알고 보면 뭐 처벌에 이준서가 받네, 뭐 이유미가 반대하지만 안철수의 잘못이고요. 깨끗하게 페어플레이 해가지고 대선을 졌다면 더불어민주당 쪽 당원들이나 구성원들이 이런 게 있어요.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국민의당을 어떻게 막판까지 몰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것 때문에라도 문준영 씨 관련한 그 사건 제보 조작했던 거, 요것들이 생각보다 단죄를 덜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그런 거라고 보는 거거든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120석이에요. 국민의당이 40석이잖아요. 그 160석만 있으면 사실 이번에 그 인사청문회 같은 것도 보면 국민의당만 협조해주면 그냥 뭐 추경이니 뭐니 사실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국회의장이 더군다나 민주야권 출신이고, 그렇다 보니까 국민의당의 쓰임새가 엄청 높아진 거죠. 예를 들면 바른정당하고 연대를 한다고 해도 해봐야 140석밖에 안 돼. 그렇다고 자유한국당이 도와주지도 않아. 어차피 얘네들은. 그러니까 국민의당이 일종의 계륵 같은 거야. 필요할 때는 정말 써먹을 수 있는데 하는 짓거리들은 너무 구태인 거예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일부 수요는 그렇게 있다고 봐요. 국민의당 의석들 중에 안철수 계가 아닌 순수 호남권에 있는 뭐 그런 국회의원들 해갖고 한 30석 정도만 들어와도 무리 없다. 그러니까 큰 그림을 그리는 입장에서는 그게 가능하다고 보는데, 안철수 자체는 지금 출마가 자기는 당을 살리겠다는 절박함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 원죄를 갖고 있는 사람이 뻔뻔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순간에 셀프로 자기를 죽이는 행위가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당도 원죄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인물, 지금까지 거기 지도부 같은 거 안 했던 인물이 들어오면 원래 지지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대가 생겨요. 아, 저 사람이 당대표 하면은 뭔가 당이 좀 달라지겠구나. 근데 안철수가 당대표에서 그렇게 긍정적인 걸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어. 근데 자기가 당을 살리겠다고 지금 이러고 있으면 내가 정치적으로 못 죽겠다 해요. 현역 의원은 아니라도 당대표로도 움켜쥐고 있으면서 정치적인 존재감은 내가 살리고 보겠다면 결국은 국민의당이 죽는 거라고.
그러니까 안철수 이 양반의 전공 분야는요, 당 깨기예요. 전공 분야잖아요.
그러네.
예, 그래서 이 양반 전공 분야대로 아마 갈 것 같고요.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그렇게 갈 것 같고요. 그리고 신비님이 아까 말씀하신 다당제, 저는 그 원칙적으로는 찬성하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정말 건전한 다당제는 찬성해요. 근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여러 이 야당들의 같은 그런 못된 습성을 갖고 있는 다당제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저는요. 그래서 국민의당의 현재의 모습, 바른당, 자유당, 이 현재의 모습들, 이 모습들을 갖고 있는 다당제는 저는 찬성하지 않고 차라리 소멸해야 될 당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건전한 정신을 갖고 헌법 정신에 부합되는 그런 정당들로 이루어진 다당제는 찬성합니다.
큰 틀에서 보면 다당제가 효용성이 있다는 것이 이번에 입증이 됐고요. 총선과 대선을 통해서 입증이 됐는데 그것들이 구확인 대상인 경우에는 명정님 말씀처럼 오히려 더 소모적이라는 거지.
그렇죠.
정치 자체가 소모적이라는 거고요.
예, 예.
안철수가 당 살리겠다고 출마한다는 그 변호에 뭐 댓글 달린 거 1위가 이거네요. 원세훈이 국정원 개혁한다는 소리 하고 앉아있네. <laughs>
그러네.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정당 정치라는 것은 책임 정치를 의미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책임, 자기가 주장한 것과 행하는 거에 대한 성과 여부에 따라 그 책임을 지는 것, 그것이 정당 정치의 기본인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에 부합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안철수가. 그러니까 시대적인 구시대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제왕적 리더십을 정당으로 이끌려고 한 구시대, 아주 999 시대, 999 시대의 폐습을 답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철수가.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지금 현대에 맞지 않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가 문제냐면 지금은 그 안철수 당이 간부들이나 또는 특히 기존 기득권들의 중심이 된 당 운영이 구시대라는 거예요. 당이 문이 열렸고 그 당원과 국민이 직접 당을 운영하는 방향으로 진화 발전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계속 그걸 고집함으로 인해서 아까 명중님이 얘기한 이 당이 거의 당이라는 말 자체가 무색할 만큼 당 자체를 붕괴시키고 있고, 예.
몰입의 집단으로 만들었죠.
그리고 이게 이제 지자체의 그를 투항하는 지자체 의원들이나 또는 새 정치를 시작하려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 사회 갈등의 단초가 되게끔 만들어버리는 굉장히 안 좋은 정치의 모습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안철수가 왜 이렇게 고집을 필까요?
본인이 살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뭐. 다른 이유가 있겠어요.
저는 이게 굉장히 궁금해요.
예. 예.
왜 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할까요?
그래서 지금 국민의당에서는요, 아까 그 12명 의원, 주승용, 이찬열, 유성엽, 장병완, 박준영, 황주홍, 김종회, 박주현, 이상돈, 장정숙, 정인화 이런 사람들이 비안철수계 호남 의원과 비례대표 이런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천정배, 김한길 이런 사람들과 가까운 사이라고 여기 이제 선이 쫙 갈라지는 거죠.
예.
네.
그리고 김경진 의원 같은 경우는 개인 성명을 발표했어요.
네.
안 전 대표는 새로운 리더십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국민의당이 추진하는 개혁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후견인 역할을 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고요. 저번에 안철수 대표 출마 기자회견 서명한 사람들이 109명이다라고 얘기했어요. 그게 절반 정도가 찬성했다고 했는데 그중에 여러 사람들이 지금 그냥 의견 피력한 거를 그 성명서에다 집어넣었다고 반발하고 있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요. 또 이제 국민의당 고문단에 뭐 권노갑 이런 사람들 들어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지금 안철수 출마도 반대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 급격한 내용이 쌓일 가능성이 첫 번째지만 이게 탈당 같은 걸로 이어질 것이냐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무슨 대선판에 있어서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내부적으로 엄청나게 싸우겠죠. 그러다 결국에는 전당대회에서 힘을 한번 겨뤄보자. 그러니까 안철수 떨어뜨리자 하는 그 분위기가 팽배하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되게 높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안철수 당선 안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제가 말했던 게 바로 이 새로운 리더십에 적응을 못하는 겁니다. 안철수는. 그러니까 지금 현장에서 몸을 띄고 있는 의원들은 새로운 리더십에 목말라 있는 거잖아요. 이 새로운 리더십을 너는 할 수 없어라는 게 당내에 팽배해 있다는 거예요.
새로운 리더십을 아버지께서 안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렇지. <laughs> 그렇게 되는 겁니다. 새로운 리더십에 정당들은 굉장히 목말라 있고요. 자유한국당도 새로운 리더십에 목말라 있어요, 사실은.
예.
그래야만 더불어민주당의 철학을 능가할 수 있거든요.
예.
어쨌든 새로운 리더십을 지금 만들어야 할 시기인데 그거를 안철수가 계속 틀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철수가 있는 한 절대 국민의당은 새로운 리더십을 표현할 수 있거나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차단돼 버린다는 거예요. 반대의 기자회견을 또 바로 했네요. 이어서 12명이 넘었나요?
12명이요, 12명. 네.
좀 당내가 좀 시끄럽게 생겼네요. 그죠?
이걸 보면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예요. 호남 쪽 국회의원들은 대부분 반대.
네.
그러면서 지금 호남파와 안철수파 이게 이제 급격히 갈라지는 분위기고, 요거를 잘 자기들이 봉합해서 가면 모를까. 이걸 안철수 스타일대로 그냥 가면은 당 깨지는 쪽으로 가겠죠.
네. 그래서 그 트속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가겠죠. 바른국민당.
그 뭐 안철수 자체가 자기 당을 바른당이나 이런 쪽으로 갖고 갈 생각은 저는 없어 보이고요. 호남은 어차피 그쪽 사람들과 굳이 합체될 이유가 없어 보이고요. 다른 당과의 합종 연행은 당분간 지방선거 때까지도 저는 사실상 가능하지 않다고 봐요.
어쨌든 지금 저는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해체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적당하게 존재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적어도 문재인 정부가 개혁을 어느 정도 이룩할 때까지 더 나아.
안철수 씨가 국민의당 당대표에 출마를 하겠답니다.
안철수 씨가 안철수 했네요.
그렇죠. 안철수였죠. 당 살리자는 절박함에 당대표를 출마합니다. 이렇게 했고요. 설마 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나라.
와, 상식적인 나라를 만들자고 우리가 그렇게 목소리 높여 애쓰는데 이 양반은 거꾸로 가고 있어요. 아니, 당대표 선거 출마하면서 안중근의 심정으로 출마했대요.
결코 제가 살고자 함이 아닙니다. 우리 <laughs> 당을 살려야 한다는 절박함 때문입니다.
비슷해.
지난 100여일간의 괴로운 성찰의 시간은 물러나 있는 것만으로 책임질 수 있는 처지가 못됨을 깨우쳐줬습니다. 당을 바라보는 국민의 눈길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당 자체가 사라질 것 같다는 위기감이 엄습하고 절망과 체념이 당을 휩쓸고 있습니다.
뗐지?
안철수 씨가 오셨네. <laughs>
제가 갑철수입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건 좀 너무 저질이에요.
어쨌든 지금 국민의당 국회의원이 한 8, 9명이 넘네요. 9명이 넘는 9명이 내년 개헌을 민주진보 세력들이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갈 때까지만이라도 존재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만약에 홍준표가 지금 개거품을 물고 바른정당을 없애려고 한 이유가 바로 양당체제를 다시 만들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양당 체제의 폐해를 우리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당제가 맞다. 지금 국민 정서에 맞고 촛불 정신에 맞다고 보고, 만약에 다당제가 안 된다고 한다면 조금씩 조금씩 고사돼야 되는 게 맞다. 시간을 오래 두고. 그런데 이번 안철수 당대표 출마 선언과 함께 적어도 국민의당이 한 20석 정도는 나오는 게 좋다. 너무 많다, 국민의당에. 40석이 너무 많아서 <laughs> 20석 정도로 바른정당과 적당하게 좀 맞춰주고, 이게 지금 안철수가 왜 나올 수밖에 없냐면 내년 지선 때문에 그래요. 지선 때 어느 정도 지지율과 그다음에 그 당의 소속 지자체장들을 당선시켜야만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런 위기의식에 당을 살리겠다고 나오는데 그 위기의식이 결국은 당을 붕괴시키는 과정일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서 염려는 되지만 어쨌든 일부 지역이라도 움키고 있어야 문재인 정부의 개혁 정책이 오히려 힘을 받는다.
안철수 입장에서 자기가 전당대회 같은 거 안 뛰고 그냥 야인으로 묻혀 지내면 국민의 당이 안철수의 당이라고 하는 일반적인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당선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은 사실 안철수보다 훨씬 정치적 무게감도 있고 더 선배들이에요. 그냥 지금 죽어 지내는 거지. 정동영 천정배가 그런 케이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떤 때까지 갈 수 있냐면은 그런 세력들이 이제 국민의당을 주도하게 되면 결론적으로 말해서 저는 더불어민주당과의 합당 또는 거의 연대에 가까운 정도의 그 정치 지형이 만들어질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안철수 설 자리가 다음 돌아올 때 아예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안철수가 출마 선언을 잘했다 이렇게 박수를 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안철수가 당대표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정치적으로 거의 사망 선고 받는 거죠, 뭐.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인간이 된 거지, 안철수가. 그러면 집에 가면 인간이 집에 가지 않아. 한 20명 데리고 나간다니까. 또 새로운 당 지가 대빵하려고 당으로 또 들어가.
그리고 노원병에 또 출마해.
그렇지.
<laughs>
그렇게 되는 거야.
그건 노원병에서 박살나지 뭐 또.
아니요, 그건 나중 얘기고. 그래서 저는 안철수가 고를 잘했다. 그리고 나와서 현명한 국민의당 당원들이 안철수를 떨어뜨려야 된다. 저는 그런 주의입니다. 그래서 또 당을 자기가 한 20명 데리고 나가서 새로운 당을 만들어서 거기서 짝 먹으면 돼. 그렇게 다당 구조로 자꾸 다당 체제로 가는 게 저는 좋다. 왜 그러냐면 제가 우려한 건 뭐냐면요. 더불어민주당하고 합당을 하면요. 지역에서 분란이 일어나요.
합당은 안 될 거고요. 예.
그래서 지역위원장들이 이 당들은 굉장히 권력이 세거든요. 근데 이미 국민의당이 호남에서 일부 조직이 완성돼 있어요. 그런데 다시 더불어민주당 합치면요. 지역위원장들이 피 터지게 또 싸우고 분란이 또 일어나요.
그럼요. 예.
예, 또 일어나기 때문에 개혁에 발목을 잡힐